잠 못 잔다고 그러지 말고.
근데 내가 약간 엄청 앞서가는 얘기지만 널 보고 딱 어떤 생각이냐면 아, 얘 딸남 엄청 예쁘겠다는 생각했어. 아, 얘 딸남 엄청 예쁘겠다는 생각했어. 왜냐면 <laughs> 눈이 너무 예쁘니까 막 나는 예쁜 애기를 낳고 싶은데 뭔가 이 눈을 이렇게 박으면 너무 예쁘겠다는 생각했어. 사실 너 그래서 선택한 거야?
그래.
아니야.
와!
이야, 세다!
와, 댕세! 와, 댕세, 댕세!
진짜.
영자 누나 여기 위에 상철이가 이렇게 있어. 아, 역시 연류는.
누나의 매력이다.
진짜 신기하네. 내가 그응남이라고 놀렸던 그 사람을 선택해서 데이트를 하고 있다니. 그응남, 그응남 쳐다본다 이러면서 내가 <laughs> 놀렸거든 사람들한테. 눈 반짝이는 거 봐 이러면서.
야, 상철 씨 마음이 궁금하긴 하다.
먼저 던지는 것보단 내가 받아치는 게 좀 더 편한 사람이다. 그걸 좀 더 잘하는 것 같다 상대적으로 라고 했는데 영자님도 어떻게 보면 거기에 딱 맞는 분이었고 약간 시원시원하고 멋진 사람이구나.
그렇지. 그리고 이렇게 누나가 편하게 리드해주니까 얼마나 편해.
그치.
일단 호감이 왔어. 호감은 왔어요.
막 그리고 이거 나간다고 했을 때도 내 주변에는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너무 우와 이거 뭐야? 너무 우와 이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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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무 신기해. 아 이거
많이 기다렸어요.
우리 로봇 맛집에 왔네.
아, 진짜.
이게 국그릇인가 봐. 근데 나 약간 눈이 예쁜 사람들한테 편견이 있는데 많이 울어?
우냐고?
<laughs> 아니 눈이 예쁜 사람들은 많이 울 것 같아. 뭔가.
누나 잘 울 것 같아.
나는 다른 사람들이 좀만 슬픈 얘기해도 막 이렇게 좌르륵 흘러. 눈물샘에 구멍이 나가지고.
이런 누난 사람들이.
아, 진짜?
약간 그래. 막 어떤 애들 막.
와. 대박 사건.
아.
어머. 아, 예. 아, 제주도 왔으면 갈치조림 먹어야지.
제주도다, 제주도야.
진짜 내가 생각했을 때 우리가 제일 맛있는 거 먹고 들어갈 때. 우리 위너.
와.
야, 이거는 뭐 서로 섭섭할 일 없겠다.
우리 진짜 진수성찬 먹고 간다.
우와, 이거 갈치 봐.
야, 저거 기술이거든요. 숟가락 두 개로 저거.
나 이거 먹어볼래.
젓가락으로 바로 먹어도 돼?
응, 바로 먹자.
깔끔주의자 아니지?
아, 저는 아닙니다. 아니라서 문제입니다. <laughs>
나 상한 것도 먹는다니까.
맛있다.
어떡해. 나 나는 솔로 잘 나온 것 같아. 내가 아까 취미가 많이 없어서 요리학원 다닌다 그랬잖아. 만들 수 있는데 일부러 안 만드는 게 약간 나중에 만나는 사람 취미 따라해야지 약간 이런 마음인 것 같아.
재미없으면 어떡하게. 뒤지게 재미없어.
취미가 재미가 없을 수 있나? 나는 어떤 일을 하면서 딱히 재미가 없었던 적이 한 번도 없어서.
다 재밌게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다 재밌게 할 것 같아. 그래서 대학교 때 댄스 소모임 회장이고.
그래, 그런 것 같았어. 1차원적인 캐릭터는 아니야.
어,
좀 더 파보고 싶긴 해.
나를?
어.
좀 알아가고 싶다서.
알아가고 싶다.
연하의 매력.
좀 더 파보고 싶긴 해.
나를?
어. 아이스크림 이렇게 파먹듯이. 베라도 위에 먹어야 밑에 나오잖아. 민트 초코를 먹으려면 밑에 위에 파먹어야 되잖아.
어. 그래, 좀만 더 파봐봐. 또 새로운 나를 한번 발견해볼게.
<laughs> 어떻게 하면 팔 수 있지?
그래도 여기는 얘기가 잘 통한다.
아, 두 분 다 리액션도 좋고 자연스러워.
영자가 리드를 많이 하잖아요.
여행 가면 어디 가고 싶어? 만약에 누구랑 같이 가려면?
약간 유럽에서 교환학생에 있어서 유럽은 다 이제 흥미가 좀 없고.
나도 없어.
응. 요즘에는 따뜻한 나라 가고 싶어. 따뜻한 나라.
어떻게 나랑 똑같지?
너무 추워.
아, 공감대.
점점 문이 열리네요, 우리 상철 씨 마음이.
아, 진짜 더 먹고 싶은데 못 먹겠다. 그치? 우리 이거 포장되나 물어볼까?
우리 이거 화요일까지 먹겠는데. <laughs> 아, 그래?
아닐걸? 오늘 끝낼걸?
물 한 세 번 부으면.
아까 영철님이 먹고 싶다, 먹고 싶어 하고 막 다른 사람 짜장면 먹다 이거 보고 얼마나 맛있겠냐.
되게 어른이구나. 없나?
왜?
남들을 이렇게 머리에 계속 있잖아. 평소에 엄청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데.
나?
어.
전혀 안 받는데.
그러니까 민감한데 예민하진 않은 거잖아.
sensible한데 sensitive하지 않지.
sensible한데 sensitive하진 않은 거잖아.
이런 대화를 하다니.
어머.
왜?
나 똑똑한 사람이랑 만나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 얘기를 하다니. 훌륭하시군요. 역시 민족의 학교들은. <laughs>
아니야. 그래도 고등학교 때 <laughs> 외국어 하는 고등학교 다녔는데.
외고 나왔다고?
어.
어?
어. 그래도 고등학교 때 그랬는데. 아, 얘기 안 할 거야 나는.
아니, 여기 뭐 전략 구술하러 온 거 아니지? 패 하나씩 깔려고.
아니, 아니.
<gasps> 뭐야? 난 외고 나왔으면 처음부터 말했겠다. 전 뭐뭐 외고 출신.
아, 좀 재미없지.
응? 나 지금 약간 <laughs> 펀치를 몇 번이나 더 맞아야 되나?
응? 왜? <laughs>
저 같았었으면 자기소개 때부터 막 말했을 것 같은 그런 자랑거리를 하나씩 하나씩 순차적으로 보여주시더라고요. 패를 하나씩 깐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던데 그런 모습들이 되게 신중한 것 같아서 저에게 없는 모습이라 되게 놀라면서 좋은 부분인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왜냐면 그런 건 저만 지금 알고 있으니까 예전에 살았던 삶이 좀 겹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도 의외인 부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번 데이트는 진짜 잘 나갔다.
상철 좋았어요, 지금. 상철도 좋았을까요?
잠 못 잔다고 그러지만.
근데 내가 약간 엄청 앞서가는 얘기지만 널 보고 딱 어떤 생각이냐면 아, 얘 딸남 엄청 예쁘겠다는 생각했어. 아, 얘 딸남 엄청 예쁘겠다는 생각했어. 왜냐면 <laughs> 눈이 너무 예쁘니까 막 나는 예쁜 애기를 낳고 싶은데 뭔가 이 눈을 이렇게 박으면 너무 예쁘겠다는 생각했어. 사실 너 그래서 선택한 거야?
그래.
아니야.
와!
이야, 세다!
와, 댕세! 와, 댕세, 댕세!
진짜.
영자 누나 여기 위에 상철이가 이렇게 있어. 아, 역시 연류는.
누나의 매력이다.
진짜 신기하네. 내가 그응남이라고 놀렸던 그 사람을 선택해서 데이트를 하고 있다니. 그응남, 그응남 쳐다본다 이러면서 내가 <laughs> 놀렸거든 사람들한테. 눈 반짝이는 거 봐 이러면서.
야, 상철 씨 마음이 궁금하긴 하다.
먼저 던지는 것보단 내가 받아치는 게 좀 더 편한 사람이다. 그걸 좀 더 잘하는 것 같다 상대적으로 라고 했는데 영자님도 어떻게 보면 거기에 딱 맞는 분이었고 약간 시원시원하고 멋진 사람이구나.
그렇지. 그리고 이렇게 누나가 편하게 리드해주니까 얼마나 편해.
그치.
일단 호감이 왔어. 호감은 왔어요.
설거지도 하게?
어차피
아니, 할 일 없으니까 뭐. 아니 근데 이게 이틀째인데 이거 큰일인데?
네?
이틀째밖에 안 되는데 이거 큰일인데?
왜요, 형님?
아니 뭔가 텐션이 떨어지면 안 되잖아 또. 난 떨어지지 않을 것 같은데.
아, 네.
너가 그런가 봐.
아, 안 그래요, 형님. 괜찮습니다.
너는 가능성 있었는데 너무 너무 그 조건이 약간 무리한 경향이 있었어.
아이.
서로가 서로에게.
형님은 어떻게 보면은 그 뭐야 영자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내용들이 어떻게 보면 형님 이제 고쳐셔가지고 형님한테 문제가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
우리 아빠 말로는 너는 자신 있겠지만 고친다고 네가 마음 딱 먹는다고 딱 고쳐주는 건 아니라고 늘 말씀하시긴 하는데 근데 실제로 그렇지. 내가 지금 얼마나 자제력이 있어. 지금 사실 소주도 있고 만두도 있고 그런데 지금 기분도 꿀꿀한데 소주 한 잔 안 하고 너랑 지금 설거지하는 너 옆에서 이렇게 딱 토크하고 있는 거 보면 이게 얼마나 자제력이 있는 건데 말이야.
그렇죠.
그런 것도 모르고. <laughs> 여기는 그만 치우자.
네.
이 정도면 많이 했지 뭐. 네가 한 거지만.
형님 소주랑 같이 드실 거예요?
아, 아니야. 그런 이미지 좋지 않아.
알겠습니다.
다, 오, 자제력. 좋네요, 진짜. 아니, 저런 생각 갖고 있는 것 자체가 변화를 하겠다는 거거든.
맞아.
지금 만약에 이거 짜장면 먹으면서 소주 옆에 딱 고뿌 따라가지고 까고 있는 거 나가면 이제 아빠가 네가 그러니까 어쩌 <laughs> 바로 그렇게 되는 거라고. 그래, 고독정식이 유명하다고 하니 한번 맛보는 거지.
아, 십정기도.
아, 기도한 거구나.
네. 맛있게 드세요, 형님.
아, 기도한 거구나.
네.
배가 고프긴 많이 고팠나 봐. 어우, 짜장면. 오늘은 짜장면을 먹지만 내일은 짜장면을 또 안 먹을 수도 있으니까. 예.
그나마 오늘은 그래도 혼자가 아니라서.
혼자 먹으신 분 멘탈 갑인 거야.
어우, 갑자기 짜증 땡기네.
고독해 보이지만 저분들도 얼마든지 또 다시 어필할 수 있는 또 능력이 있기 때문에 예, 기다리면 또 그녀들에게 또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온다고 생각합니다.